식물성 대체 음료는 음료일 뿐 우유가 아닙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유, 밀크 등으로 표기한 채 홍보 및 판매하는 사례가 있어 소비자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식품위생법 제14조 식품공전에 따르면 우유류란 원유를 살균 또는 멸균 처리한 것이나 유지방 성분을 조정한 것 또는 유가공품으로 원유 성분과 유사하게 환원한 것을 말하는데요. 식물성 대체 음료는 식물에서 추출한 원액에 물을 혼합한 것으로 우유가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식물성 대체 음료는 제품에 따라 제조 과정에서 합성 비타민과 무기질 등을 첨가하기도 하지만 식품 성분 자체로 함유하고 있는 영양은 우유와 근본적으로 다를 뿐만 아니라 소화, 흡수, 영양소 간 상호작용에 있어서도 우유가 지닌 특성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유의 칼슘 함량은 평균 118mg으로 원유 자체에 풍부한 칼슘을 함유하고 있는 반면 아몬드, 귀리, 쌀이나 견과류 등을 원료로 한 식물성 대체 음료는 칼슘 함량이 극히 낮아 칼슘을 보충 강화한 일부 제품을 제외하고는 함량 정보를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백질 함량 역시 우유는 제품별 큰 차이 없이 평균 3g 정도이지만 식물성 대체 음료는 단백질을 보충한 제품을 제외하고 0.7에서 1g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소젖 100%인 원유로 만든 흰우유는 제조사나 제품 종류별로 큰 차이가 없이 일정한 수준의 영양성분을 제공하지만 식물성 대체 음료는 원재료나 브랜드, 제조사 등에 따라 제품에 함유된 영양성분 함량이 크게 달라집니다. 무엇보다도 식물성 대체 음료는 일반적으로 여러 단계의 가공 과정을 거치고 식품 첨가물을 넣지만 우유는 살균 및 균질화 처리만 거쳐 천연식품에 가깝습니다. 이제 식물성 대체 음료를 우유라고 부르거나 오인지하는 일은 없어야겠죠? 제품 구매 시 영양정보 기반으로 꼼꼼하게 따져보고 선택하는 현명한 소비가 이루어져야 할 때입니다. 우유 대 식물성 대체 음료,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인가요?